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와 발이 되어 다양한 아파트 단지를 직접 둘러보고 느껴보고 소개해드릴 단지워커 꿀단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장안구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관심이 가는 아파트 단지들을 둘러볼 건데요. 그 첫 번째로 수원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관심도가 높은 아파트죠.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단지 내부를 걸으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조용히 단지 내를 돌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뒷부분에 말없이 걷는 풀 버전을 올려두었으니 시청에 참고해주세요. 여기는 2024년 완공을 앞두고 있는 스타필드 수원점 공사 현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가장 큰 이슈는 스타필드와 마치 아파트 옆동처럼 딱 붙어 있다는 장점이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2021년 8월 입주한 3년차 아파트인 파크 푸르지오는 14개 동 2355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차 대수는 2920대로 세대당 1.23대입니다. 최저 20층부터 최고 46층까지 지어진 고층 아파트로 용적률은 499%, 건폐율 23%라 방문 전에는 동간 간격이 좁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는데 실제로 걸어본 바로는 충분한 동간 간격과 산책로가 준비되어 상당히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로 인근에 위치한 대유평지구와 복합문화공간인 111cm 건물이 마치 단지와 하나로 연결된 것처럼 위치해 있어 파크 푸르지오만을 위한 넓은 공원이 준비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평형은 25, 31, 35, 42, 44, 63평의 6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고 삼성의 스마트 플랫폼인 스마트싱스가 아파트 시스템과 호환되는 스마트 아파트라고 합니다. 앞서 수원 스타필드 호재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스타필드는 지하철 1호선 화서역과 연결될 예정으로 앞으로 신분당선 화서역이 연장되면 서울 강남뿐 아니라 용산과 서울역까지 손쉽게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교통의 편리함을 제공하는 신분당선과 스타필드가 바로 연결이 되면 수원뿐 아니라 경기도 서남부권 그리고 성남 쪽의 수요까지 합쳐져 폭발적인 잠재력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게다가 한 정거장 떨어진 수원역에서는 SRT와 KTX 수혜도 누릴 수 있어 앞으로 경기 남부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림초, 명인초, 명인중, 장안고가 단지 중심에서 모두 500m 이내에 위치해 있어 아이를 둔 가족들의 수요가 충분히 받쳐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함께 돌아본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는 신축의 장점과 이미 하남과 고양에서 검증된 스타필드의 프리미엄, 새롭게 추가되는 신분당선과 GTX 노선으로 인한 교통의 편리함, 그리고 단지와 연결된 대유평 공원을 통한 녹지의 만족감까지 제공하는 꿀단지였습니다. 오늘도 함께 아파트 단지를 돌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가 행복한 집이 가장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집을 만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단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